파워디렉터 열어놓으시고 화면 윗부분에 보면은 이렇게 미디어 가져오기 단추가 있어요. 미디어 가져오기 단추를 눌러서 미디어 파일 가져오기를 클릭합니다. 미디어 파일 가져오기 클릭하셔서 여러분들 예제 폴더 3까지 들어가 주세요. 자, 미디어 파일 가져오기에서 동영상 폴더 안에 3기 수업 안에 여기에 파워디렉터 예제가 있을 거예요. 파워디렉터 예제를 열고 레슨 3을 한번 열어주세요. 자, 저하고 똑같은 곳에 위치해 있다면은 이렇게 되겠죠. 내 컴퓨터 동영상 3기 수업 파워디렉터 예제 레슨 3까지. 레슨 3에 있는 모터스포츠. 자, 모터스포츠를 더블 클릭하셔도 되고 아니면 한 번 클릭하고 밑에 있는 열기를 누르셔도 똑같습니다. 그래서 모터스포츠를 우리 라이브러리 창으로 먼저 가져와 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우리가 재료를 가져올 때 미디어나 오디오나 이런 재료를 가져올 때는 미디어 파일 가져오기에서 가져오고요. 그 다음에 오늘 만약에 우리가 영상을 만들다가 다 만들지 못했어요. 그래가지고 저장해 놨을 때 그런 프로젝트를 가져올 때는 파일을 클릭해서 가져오게 됩니다. 자, 이 모터스포츠 다 가져오셨으면은 이 모터스포츠를 1번 트랙으로 한번 가져와 볼게요. 자, 좀 넓게 보고, 자, 이 1번 트랙으로 모터스포츠를 이렇게 클릭해서 드래그 해주면 되겠죠. 여러분들이 키보드에 END, End 키를 한번 눌러주세요. 방향키 위에 있는 END 키를 한번 누르면 시간 표시 막대 마커가 모터스포츠 클립의 오른쪽으로 이동을 하겠죠. 자, 이 시간 표시 막대 마커가 이렇게 오른쪽으로 이동을 할 거예요. 이렇게 마커를 먼저 오른쪽으로 이동을 해놓고, 자, 스케이트보드부터 해서 우리 5개, 스케이트보드 1 클릭하고 Shift 누르고 스포츠 02까지 5개의 클립을 한번 선택해 보겠습니다. 스케이트보드 01, 02, 03, 그리고 이미지 파일 2개, 스포츠 1, 2, 5개의 파일을 모두 선택하고, 자, 기능 단추에 있는 트랙에 삽입을 한번 눌러주면 우리가 선택한 5개의 파일이 모두 타임라인으로 들어갈 거예요. 자, 그럼 이미지 파일 3개와 비디오 클립 3개가 우리 타임라인에 들어갔어요. 예.
여러분들 이 시간 표시 막대에서 마우스를 클릭해서 왼쪽으로 드래그하면은 좁게 볼 수 있고 오른쪽으로 드래그하면은 클립을 좀 넓게 볼 수 있다 그랬는데, 오늘은 우리가 전환 효과도 좀 넣어야 되기 때문에 약간 넓게 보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너무 많이 넓게는 안 봐도 전환 효과를 넣을 때 조금 넓게 봐야지만 여러분들이 넣을 때 상당히 편리합니다. 지금은 이렇게 6개의 클립만 가지고 오늘은 진행을 해볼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그냥 조금만 넓게 봐주셨으면 좋겠어요. 자, 이번에는 우리가 트랙을 한번 추가해 볼 거예요. 파워디렉터 17 같은 경우에는 효과 트랙이 기본적으로 있었는데 지금 19 버전부터는 비디오, 오디오 트랙만 3개씩 기본으로 구성되어 있어요. 그래서 트랙 추가를 하는데 왼쪽 타임라인 왼쪽 제일 끝에 보면은 자, 이 아이콘이 트랙 추가 아이콘이에요. 저 아이콘을 클릭하셔도 되고 아니면은 그냥 타임라인 위에서 마우스 오른쪽 클릭해도 트랙 추가라는 메뉴가 있습니다. 두 개 다 쓰셔도 상관이 없겠어요. 자, 그래서 트랙 추가라는 마우스 오른쪽 단추 눌러도 이렇게 트랙 추가가 있고 트랙 추가. 그 다음에 타임라인 상단 왼쪽 끝에 트랙 추가 단추가 있으니까 트랙 추가 눌러서 이 트랙 관리자를 하나 내놔주세요. 자, 우리는 효과 트랙을 추가할 건데 여러분들 이 트랙 추가할 때 가장 잘 봐주셔야 되는 게 어느 부분이냐면 위치예요. 여기 위치. 이 위치가 지금 트랙 3 아래에 이렇게 다 돼 있는데 이 위치를 내가 어디에 두냐에 따라서 우리가 추가한 트랙이 어느 곳에 가 있느냐가 달라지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 위치를 먼저 설정해 주는데 지금 효과 트랙, 이 효과 트랙을 트랙 2 위로 바꿔주겠습니다. 이 효과 트랙만 트랙 2 위로 바꾸고 한 개 추가, 그 다음에 제가 좀 화면을 크게 해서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트랙 2 위로 효과 트랙만 하나 추가하고 나머지는 다 그냥 위치 상관없이 0으로 하겠습니다. 자, 효과 트랙을 하나 추가하니까 이렇게 FX라는 효과 트랙이 여기에 들어갔어요. 자, 우리가 효과를 집어넣는 방법에는 이렇게 영상에다가 바로 넣어줄 수도 있고요. 효과 트랙을 만들어서 이 효과 트랙에다가 넣어줄 수도 있습니다. 두 가지 방법을 다 하셔도 되는데 두 가지 방법이 수정하는 방법이 조금 다르기 때문에 여러분과 효과를 가지고 한번 영상에다 넣는 방법과 그 다음에 효과 트랙에다가 넣는 방법을 같이 해볼 거예요.
자, 이제 룸. 우리 지난 시간에 왼쪽에 룸들이 모여 있어요. 그랬죠? 왼쪽에 룸 중에 FX라고 써 있는 효과 룸을 한번 열어주세요. 이 FX라고 써 있는 효과 룸을 한번 클릭해 줍니다. 자, 효과 룸을 클릭했을 때 지금 보면은 모든 컨텐츠에다 해놨을 때 여기를 모든 컨텐츠에다 해놓고 여러분들이 효과를 찾을 때 오른쪽에 라이브러리 검색에서 내가 첫 글자, 예를 들어서 모자이크다 그러면은 모라고만 쓰면은 모자이크가 바로 나오기도 해요. 그래서 여러분하고 나중에 이제 저하고 수업할 때는 여기다가 써서 함께 해볼 건데, 지금은 여러분들 이 효과 중에 BBC 엠보스라고 있는 효과가 있는지 한번 봐주세요. 효과가 확 티가 나게 하려고 하는 거니까 이 BBC 엠보스라는 효과가 여러분들 있는지 한번 봐주세요. 자, 이번에는 이 BBC 엠보스를 첫 번째 비디오 있죠. 앞에 있는 모터스포츠가 아니라 첫 번째 비디오의 영상에다가 이렇게 끌어다 놓는 거예요. 자, 얘를 클릭해서 드래그해서 이 부분에다가, 이 영상이 있는 부분에다가 갖다 놔주세요. 자, 그러면은 여기 효과가 들어갔기 때문에 우리가 영상에다 효과를 넣었을 때는요, 영상에다 효과를 넣고 이 효과를 수정하고 싶을 때에는 여기에 보면은 이렇게 효과라는 단추가 생겨요. 우리 기능 표시줄에는 내가 뭐를 선택했냐에 따라서 나오는 메뉴가 틀리다 그랬는데, 지금 우리가 여기 효과가 들어갔기 때문에 이렇게 느낌표 거꾸로 생긴 게 들어가면서 효과라는 창이 나왔어요. 자, 그래서 이 효과를 클릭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기능 표시줄에 있는 이 효과라는 단추를 한번 클릭해 볼게요. 자, 효과라는 단추 다 클릭하셨죠? 우리가 이렇게 영상에다 직접 효과를 넣었을 때는 수정을 하거나 삭제를 하거나 할 때는 효과라는 메뉴를 눌러서 이 왼쪽에 보면은 이 엠보스라고 써 있는 곳에 이렇게 체크박스가 돼 있어요. 이 체크박스의 체크를 없애면은 효과를 안 쓰겠다는 얘기고요. 그리고 여기에 있는 모든 이 하위 메뉴들을 움직여서 효과를 수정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여기에 한번 체크를 했다가 체크를 없앴다가 체크박스에 체크를 한 번씩 해주시면 체크가 된 상태에서는 엠보스 효과가 들어가고 체크가 되지 않은 상태에서는 엠보스 효과가 들어가지 않은 걸 볼 수가 있을 거예요. 체크를 다 해주세요. 자, 그리고 이 창은 그냥 위에 있는 효과창 위에 있는 닫기 단추를 누르면 그냥 효과가 닫힙니다.
자, 이렇게 X 눌러서 효과를 닫아 볼게요. 자, 이번에는 여러분들 여기 라이브러리 검색이라는 곳 한번 찾아보시겠어요? 효과창 위에 여기 라이브러리 검색이라고 써있는 글자를 쓰는 곳이 있어요. 효과창 제일 위에. 자, 여기를 클릭하고 한글로 모자 할 때, 머리에 쓰는 모자 할 때 한글로 모 쓰고 엔터 한번 쳐주세요. 모 엔터. 자, 모 쓰고 엔터 치면은 모자이크 효과가 바로 보이게 됩니다. 근데 여러분들이 만약에 여기 있는 카테고리에서 뭐 이 메뉴를 클릭한 상태에서 모 쓰면은 안 나올 수도 있어요. 왜냐하면 저 카테고리 안에서만 찾아주니까. 그래서 우리가 직접 입력을 해서 찾을 때는 되도록이면 모든 컨텐츠에다 놓고 찾으시는 게 좋아요. 이 효과뿐만이 아니라 PIP 객체, 입자 다 여러분들이 그렇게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 모자이크 효과를 이번에는 영상에다 갖다 놓는 게 아니라 두 번째 스케이트보드 아래 보면은 FX라고 효과 트랙을 우리가 하나 집어넣어 줬죠. 자, 이 모자이크를 이 효과 트랙으로 이렇게 갖고 내려와 주세요. 자, 모자이크를 이 효과 트랙으로 모자이크를 갖고 내려와 줍니다. 모자이크 효과를 효과 트랙에다 넣었을 경우에는 이 마지막 부분에서 양쪽 화살표가 될 때 길이 조절을 자유롭게 할 수가 있어요. 영상 위에다 갖다 놨을 땐 영상 전체에 넣어지지만 효과 트랙에다 갖다 놓으면은 길이 조절을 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여러분들 지금은 이렇게 한번 길이를 반 정도만 줄여보세요. 오늘은 여러 가지 우리 파워 디렉터가 갖고 있는 것들을 우리가 경험해 보는 거니까 이렇게 길이를 반 정도만 갖다 놔줍니다. 또 우리가 지난 시간에 했던 이 길이 설정 눌러서 정확한 숫자를 넣어줘도 되겠죠. 지금은 이렇게 반 정도만 갖다 놔줄게요. 자, 아까 우리가 이렇게 영상에다가 넣었을 때는 기능 표시줄에 효과라는 메뉴가 있었어요. 근데 지금은 이 효과 트랙에다 갖다 놨을 때는 효과가 있는 게 아니라 이렇게 수정이라는 단추가 있습니다. 자, 수정 한번 눌러볼까요? 수정.
자, 예를 들어서 우리가 모자이크를 집어넣고 수정을 눌렀을 때 여기 마스크 유형에서 원과 상자를 고를 수가 있고요. 지금 마스크 유형의 내림 단추를 내리면 상자, 원 이래서 마스크가, 그러니까는 그 모자이크 효과가 원으로 들어갈 건지 원 모양으로 들어갈 건지 아니면 사각형으로 들어갈 건지를 골라줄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여러분들 여기 마스크 한번 눌러봐 주세요. 여기 보면은 마스크라고 있는데 이 마스크를 클릭해서 모자이크의 범위를 줄이거나 위치를 바꿀 수가 있어요. 여러분들 제가 유튜버 영상을 만들 때 저와 여러분들 사진이 오른쪽에 들어가게 돼요. 그래서 그 부분에 제가 모자이크 효과를 넣고 있는데, 자, 이렇게 마스크 클릭해서 이 점 8개 부분 있죠. 이렇게 테두리에 점 8개 부분에서 이렇게 드래그해서 마스크가 있는 부분, 마스크를 내가 이만큼은 쓰겠다, 아니면 이동을 해서 여기를 하겠다, 이렇게 수정을 할 수가 있어요. 자, 여기 있는 사각형, 밖에 있는 사각형에서 이 사각형 테두리에 있는 조절점을 클릭해서 이렇게 작게 한다든지 이동한다든지, 마스크를 클릭해서 이렇게 모자이크의 범위라든가 위치를 지정해 줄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확인 눌러줄게요. 자, 여기도 마찬가지로 여러분들이 다 사용하셨으면은 상단의 닫기 단추를 눌러서 효과창을 닫아줍니다.